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토끼띠에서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토끼해의 토끼띠 기대됩니다.
네, 일월 달이죠.
음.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네, 토끼띠 되시는 분들은 일월 달에는 제가 얘기해드리는 딱 두 가지예요. 한 가지는 확실한 도장을 찍을 달이다.
뭔가 해결된다는 것 같아요.
그쵸. 묵은 게 해결이 되는 부분 자체예요. 근데 이게 뭐 어떻게 보면은 관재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인 거고, 한쪽으로는 어떻게 보면은 내가 뭐 문서가 될 수 있는 부분인 거고, 어떻게 또 한 부분으로는 어 어떻게 보면은 뭐 이게 좋은 얘기일 수는 있는데 이제 이혼이라든가 <laughs> 어, 네, 그러니까 그런 도장을 찍을 수 있어서 묵은 체증이 확 흘러가는 달이에요.
음. <laughs> 그게 확실한 도장이네. 예. 아, 네네.
어, 근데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내가 변화수와 변경수가 들어와.
그러니까 뭔가 해결되니까 그게 변화가 될 것 같아요.
그쵸. 변화수가 변경수가 들어오는 달이기 때문에 결정은 본인이 빨리 하셔야 돼.
예.
괜히 이 결정 때문에 내가 그 기회 자체의 달이 지나가게 되면 우물쭈물하다가 보면은 상반기가 지나가고 내년 자체가 윤달이 껴있기 때문에 흐름 자체가 꺾여요.
음. 어, 그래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일월 달이 되신 분들 해결이 되거나 해결 기미를 보신다고 하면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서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지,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자체가 변화와 기회의 시작이란 말이죠.
어. 네.
이럴 때는 조금 상담을 통해서, 또 신년이기도 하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결정할 때 도움이 조금 되셨으면 좋겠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내년 신년 운세라도 조금 보시면서 하신다고 하면 더욱이 좀 좋을 것 같고, 연초기 때문에 어차피 초발원을 하고 있으니까 더 중요한 상황이 있어서 내가 결정하실 때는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음.
토끼띠 되시는 분들 내년 첫 달이 진짜 중요해요. 무조건 해결이 됐다고 거기에 끝이 아니거든요. 내가 한 달만 사고 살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꼬가 트이는 달이에요. 물꼬가 트이게 되실 때면은 앞으로에 대해서 생각도 조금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결정을 잘 하셔가지고 첫 단추를 잘 끼셔가지고 내년 자체에서는 솔직히 본인이 토끼띠에다가 토끼 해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태어난 해 좋은 일만 조금 있으셔가지고 승승장구하셨으면 좋겠어요.